안녕하세요. 진달래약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컨디션이 괜찮아졌는데, 지난주에는 계속 어깨도 결리고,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면 손가락도 붓고 아프고 해가지고 좀 힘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아픈 걸 되게 싫어하고, 이렇게 몸이 불편한 걸 싫어하다 보니까, 이제 불편함이 생기면 어떻게든 이렇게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영양요법을 동원해서 이렇게 치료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제가 먹은 게 이제 일단은 아프기 때문에 소염 진통제를 먹었고요. 거기에다가 플러스 림프순환제를 같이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좀 훨씬 빨리 좋아진 것 같아요. 림프순환제를 먹은 이유는 이제 우리 몸에 림프순환이 잘 되었을 때 이런 관절의 염증이나 부종에도 효과가 있기 때문인데요. 보통 혈액순환계를 우리 몸의 상수도라고 표현을 하고요. 림프순환계를 하수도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하수도라고 표현을 하는 이유는 이렇게 쓸데없이 안 좋은 것들이 이렇게 정체되어 있을 때 그거를 빨리 우리 몸 밖으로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 쓸데없이 안 좋은 것에는 뭐뭐가 있냐면요. 과잉에 쓸데없이 쌓이는 수분, 그 다음에 염증 물질들, 그 다음에 세포가 만들어낸 찌꺼기들, 그 다음에 여러 노폐물들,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몸 속에 정체되어 있는 뭐 세균, 바이러스 이런 것까지 해당이 되거든요. 그런 거를 림프관이 이렇게 수거를 해서 서서히 순환을 시켜서 이렇게 우리 몸에 그 밖으로 이렇게 배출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바로 이제 림프순환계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림프순환이 잘 되면 이제 일단은 그 부종이 빨리 빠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런 염증 물질들이 빨리 제거가 되기 때문에 우리 몸에 있는 그 염증도 많이 줄어들게 되고, 또 이렇게 독소나 이렇게 쌓이는 것들이 많이 배출이 되기 때문에 좀 해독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림프 순환이 잘 되면 여러 가지 이점이 있는데, 보통은 이제 뭐 림프 마사지 많이 들어보셨죠? 이제 림프 마사지 같은 거를 좀 배우셔서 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이제 또 약국가에 요즘에 림프 순환제가 많이 나와 있어요. 저는 좀 천연 물질로 만들어진 서클포유라는 제품을 주로 많이 관절 쪽에는 쓰고 있는데, 약국마다 많이 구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절 질환에도 뭐 그런 소염 진통제 플러스 서클포유, 아니면 뭐 이제 병원 처방을 받으시면 주로 뭐 소염제, 소염 진통제 이게 들어가거든요. 이제 거기에다도 요거를 더 추가해서 드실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그런 영양요법에도 추가해서 드시면 좋은데, 서클포 그런 림프순환제를 드시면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과잉의 수분이 제거가 되기 때문에 관절의 부종이 빨리 이렇게 완화가 됩니다. 관절이 붓고 아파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부종이 일단 생기면 아프기도 하지만 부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부려지지가 않아서 되게 생활에 불편함이 생기거든요. 특히 손가락 관절은 거의가 부종과 더불어서 이렇게 아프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이게 부종이 빨리 빠지면 훨씬 이렇게 생활하기도 수월해지고 통증도 빨리 완화가 됩니다. 그리고 무릎 같은 데도 이렇게 잘 붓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다리 구부리기도 힘드시고 되게 불편한데, 부종이 빨리 빠지기 때문에 그런 다리 구부리는 것도 편해지고요. 또 이렇게 관절 쪽에 물이 자꾸 차셔서 물을 자꾸 빼시는 분들이 있어요. 반복적으로. 그런 분들도 좀 꾸준히 이런 림프순환제를 드시면 그런 무릎에 계속 이렇게 물 차는 것도 저는 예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단순 뭐 소염제나 소염 진통제만 드시는 것보다 이 림프순환제를 추가해서 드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종이 빨리 빠지고 염증 물질이 빨리 제거되기 때문에 염증과 통증이 빨리 완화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절염으로 계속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드시는 약들에다가 이 림프순환제를 하나 더 추가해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더 팁을 드리자면 관절 염증에 도움이 되는 다른 영양요법들을 이제 두 가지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MSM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대표적인 항염증 물질인데 이런 관절염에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MSM도 같이 추가해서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오메가3를 고함량, 주성분 함량으로 3000ml 정도를 꾸준히 드시면 이게 천연 스테로이드라고 불릴 정도로 항염증 작용이 되게 뛰어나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것도 관절염증에 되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관절이 너무 닳아져 가지고 연골이 닳아져서 생긴 경우에는 이제 연골 재생 영양제를 또 드셔주셔야 되는데, 이제 그건 제가 다음에 한번 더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이제 주로 관절에 염증이나 부종이 잘 생기면서 그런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 경우에는 MSM, 오메가3, 특히 림프순환제를 좀 추가해서 드셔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관절 염증에 도움이 되는 림프순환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